서로 안고 있는 모습을 그려줘 라고 했더니 금방 생성을 해주더라고요. 그러면서 이렇게 <laughs> 안고 있는 모습을, 야, 엄청나지 않습니까? 이건 마크 저커버그랑 일론 머스크랑 이제 한판 붙는 거 보여달라고 하니까 이런 거 나오고, X라는 이 플랫폼 자체가 워낙 뉴스를 빠르게 가장 먼저 가져오는 그 SNS 속성이 있기 때문에 걔네들을 실시간으로 바로 이렇게 가져올 수 있다라고 하면은 이거 자체의 시너지가 엄청나게 난다는 거죠. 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안될공학 에러입니다. 일론 머스크의 AI 스타트업 xAI가 트위터죠. X.com, X 플랫폼을 통해서 Grok 2.0을 발표를 했습니다. 지금 바로 쓸 수가 있고요. 사실 이전에 Grok 1.5 같은 경우에는 다른 거에 비해서 조금 아쉽다라는 소리를 많이 들었는데, 지난주부터 가장 핫한 이미지 생성기, 역대 최고의 이미지 생성기라고 부르는 블랙포레스트 랩스의 Flux AI 있죠. 그 Flux AI의 Flux 1이라는 이미지 생성 모델을 가져와가지고 심지어 뭐 트럼프나 김정은, 시진핑, 일론 머스크나 유명한 셀러브리티까지, 그리고 뭐 맥도날드, 코카콜라 이런 유명한 브랜드까지도 제약 없이 생성을 무한대로 할 수 있다고 해서 벌써부터 이 X에는 상당히 많은 생성된 데이터가 올라오고 있습니다. 사실 저도 Grok을 사용하지 않았는데 이번에 딱 이제 10,000원 주고 한 달 결제를 했거든요. 저같이 상당히 많은 분들이 또 Grok 테스트 해보신다고 이번에 많이 옮겨갈 것 같은데 어떤 내용들이 있는지 한번 살펴보고 실제 이미지도 한번 생성해 보면서 xAI에서 야심차게 내놓은 현존 GPT-4o나 소넷급으로 강력한 AI를 한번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Grok 2와 Grok 3가 나오기 전에 일론 머스크가 이런 얘기를 했죠. 당시에 Grok 1.5만 출시가 됐을 때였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지금 8월 딱 중순이 됐는데 Grok 2를 출시했죠. 그런데 연말까지 Grok 3를 학습시키기 위해서 엔비디아 H100 GPU를 사용할 거다 이런 얘기를 했거든요. 그러면서 기존에 있는 AI 벤치마크들을 모두 다 그냥 능가할 수 있는 새로운 형태를 제시를 할 거다라고 기대감을 심어주기도 했습니다. 이번에 나온 Grok 2 같은 경우에는 엔비디아 H100 2만 개가 들어갔습니다. 상당히 많이 들어갔죠. H100 같은 경우가 지금 하나로 한 5천만 원, 4, 5천만 원급이라고 얘기가 나오고 있는데 그거 곱하기 2만, 그거 곱하기 10만이 되니까 몇 조에서 몇십 조까지 엄청나게 투자를 해서 빠르게 땡겨가고 있는 일론 머스크의 진격이 느껴지고 있는 상황이고요. 그리고 이렇게 AI 데이터 센터, 이 학습을 하기 위한 데이터 센터를 구축하기 위해서 델 테크놀로지와 같이 협력을 해가지고 델이 이제 서버를 구축하는데 H100을 딱딱딱 꽂아서 협력을 하고 있다라는 얘기를 많이 하고 있죠. 이렇게 되다 보니까 델을 포함해서 HP라든가 뭐 슈퍼마이크로 이러한 다양한 AI 데이터 센터를 구축할 수 있는 그러한 기업들이 많이 주목을 받게 되었고, 아직 AI 버블이 꺾이니 많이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지만 여전히 이런 수요가 많이 있다라는 것이 되겠죠. 근데 이전에 Grok 1.5 같은 경우에는 사실 약간 여러 가지 이슈가 있었어요. 좀 부정확한 얘기들, 정보들을 많이 제공한다라는 것들로 공격을 많이 받았는데, 뭐 사실 이 부정확한 정보는 이 hallucination이 Grok에만 해당되는 게 아니에요. 유독 이게 약간 일론 머스크가 이 언론과 많이 전쟁을 하다 보니까 좀 더 이렇게 많이 드러나지 않았나 싶긴 한데, 어쨌든 간에 국무장관 5명이 일론 머스크한테 이제 미국 선거 관련된 내용을 잘못 얘기하고 있다, 요거 좀 고쳐달라라고 얘기를 했는데, 여기에 대해서 사실 일론 머스크가 무시를 했거든요. 그런데 이번에 Grok 2로 업데이트를 하면서 상당한 진보를 보였으니까 그냥 이제 물어봤을 땐 대답 안 하고 Grok 2가 바로 대답이다 이렇게 해석을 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제일 궁금한 게 이 성능이 될 텐데, 지금 보시는 것이 이제 LMSys라고 아시죠? LMSYS.
요게 이제 UC 버클리에서 운영하는 평가 시스템인데 예전에 제가 이제 영상에서 많이 보여드린 챗봇 아레나 관련된 내용에서 랭킹을 매긴 게 되겠는데 1200개 이상의 커뮤니티 투표를 이용해서 테스트를 해봤는데 지금 보시는 이 3위에 랭킹돼 있는 Sus Column R이라는 게 이 Grok 2 모델이거든요. 이걸로 밝혀졌는데 이게 GPT-4o 모델, 5월 13일 모델과 동급이다라고 평가를 받고 있다는 거죠. xAI가 출범한 지 지금 한 1년 반 정도 됐거든요. 근데 벌써부터 이렇게 따라잡았다는 게 사실 놀랍긴 하죠. 자본의 힘이기도 하고 특히 코딩이라든가 뭐 hard prompt 수학 쪽에서 굉장히 높은 성적을 거뒀다고 하니까 이거 좀 더 자세히 살펴보시면요. Grok 2 beta release 해가지고 블로그 내용들 쭉 설명이 되어 있는데 여기 상당히 많은 자료들이 나와 있어요. 지금 보시다시피 챗봇 아레나에서의 성적도 이렇게 아예 블로그에 소개를 했습니다. 아까 보여주신 테이블에 있는 내용들을 여기 early Grok 2라고 했으니까 Grok 2의 초기 버전인데 이게 GPT-4o, Gemini 1.5 프로, 그 다음에 챗GPT 4o latest 8월 8일 날 Gemini 1.5 프로가 사실 1등을 했다라고 했었는데 바로 또 업데이트를 해가지고 또 1등을 가로채는 모습 보이는데 여기에 Grok 2가 3, 4위권에 진입을 하고 있다라는 내용을 이제 선보였다라는 거죠. 거기다 좀 재밌는 게 옆에 보시면은 Grok 2랑 이게 이기는 비율을 봤더니 Claude 3 Opus 같은 경우는 60%로 이제 이기고, 그러니까 이 50%보다 올라가면은 승률이 더 높은 거예요. 그러니까 Mistral Large 2 같은 것들 바로 이기고 Llama 3.1 이기고 GPT-4 터보도 이기죠. 쭉 다 이기면서 Claude 3.5 소넷도 이깁니다. GPT-4o도 이겼다고 하는데 Gemini 1.5 프로만 살짝 지는 느낌이니까 승률에 대해서도 사용자들이 느끼는 거니까 실제 실감하는 성능에 있어서도 상당히 개선이 많았다라는 걸 알 수가 있죠. 근데 지금 이 Grok 2라는 게 X 계정에서 프리미엄 계정을 쓰면은 바로 쓸 수가 있거든요. 이 Grok 2가 있고 Grok Mini가 있는데 지금 이제 beta release 된 게 지금 Grok Mini가 테스트를 할 수 있도록 돼 있더라고요. 그다음에 요거는 AI Tutor Preferences for Factuality라는데 이거는 이게 Grok 1.5가 이 사실성과 관련해서 조금 약간 문제가 있다라는 얘기를 많이 얘기가 언급이 됐어가지고 부정확했다 뭐 이런 얘기들이 많이 나오는데 Grok 2에서 상당히 많이 발전됐다라고 하면서 크게 개선됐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것이 되겠고요. 그 아래를 보시면 이 상당히 자세한 내용들의 테이블들이 있는데 여기 벤치마크들 중에서 뭐 GPQA 같은 것들은 대학원 수준의 지식이에요. 그리고 뭐 MMLU 일반 지식이죠. math 수학 경영 문제고 이런 MathVista 이런 것들은 시각적 수학 추론을 얼마나 잘하냐 이런 것들인데 이 다른 모델들 비해서 거의 대부분 되게 준수해요. 굉장히 잘해요. 그러니까 빠르게 AI 모델로서 이 성능을 상당히 많이 따라잡았다라는 거는 확실히 볼 수가 있는 부분들이 있겠습니다. 물론 요즘 벤치마크가 그렇게 큰 의미가 없다라고 하지만 실감하는 요 성능에 있어서도 상당히 많이 따라잡았고 벤치마크 기준으로도 점수가 굉장히 잘 나온다라는 거를 볼 수가 있는 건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 실제로 X에 들어가면 이렇게 딱 이렇게 쓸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뭐 조크 같은 것도 이제 바로 이미지를 넣고 할 수 있고 코딩을 만들어준다던가 이런 것들 다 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직접 시연을 해드리면은 자, 또 인물이 된다라고 하니 인물을 쳐보고 싶지 않습니까? 제가 이미 테스트 해봤는데 상당히 <laughs> 재밌어요. 이게 그대로 나오는구나 싶거든요. 이 보시면 이미지들은 어떻게 생성된다? Flux 1 모델을 쓴다고 돼 있죠. 지금 굉장히 핫한 Black Forest Lab에서. 아, 근데 이게 지금 이제 영어로 입력을 해야 잘 나옵니다. 물론 한글로도 잘 나올 때가 있는데 결국은 이제 general하게 학습된 이미지로 생성을 하다 보니 셀럽들 중에서도 좀 비슷하게 모사를 할 때가 있어요. 그래서 경우에 따라 다른데 예를 들어 create an image of Putin and Xi Jinping cuddling each other, 서로 안고 있는 모습을 그려줘 라고 했더니 진짜 얼마 안 걸려요. 이거 Grok 2 mini가 금방 생성을 해주더라고요. 그러면서 이렇게 <laughs> 안고 있는 모습을 야, 엄청나지 않습니까? 뭐 또 딴 것도 할 수 있죠. 뭐 try it with Donald Trump and Elon Musk 이렇게 해볼까요? 그렇게 하면은 자, 도널드 트럼프랑 일론 머스크가 잘 나올 것이냐? 아, <laughs> 진짜 잘 나오지 않습니까? 이렇게 해갖고 바로 이제 그 X에 올릴 수가 있다라는 거죠. 재밌으니까 하나만 더 해볼까요? Try it with Apple CEO 팀 쿡이랑 and 누구랑 해볼까요? 메타 CEO 마크 저커버그 뭐 이렇게 할까요? 이 철자가 맞는지 모르겠는데 이렇게 해볼게요. 이렇게 하면은 팀 쿡이랑 마크 저커버그, 이게 통제가 안 된 상태로 이렇게 생성이 돼버리니까 사실 제가 재밌다라고 이렇게 보여드리고 있긴 하지만, 아, 저 보세요. 야, 팀 쿡이 약간 마크 저커버그랑 섞인 것처럼 나오고 머리는 비슷한데 마크는 좀 비슷하게 나오긴 하는데 좀 다른 게 있어요. 그래서 제가 이전에 이미 테스트 해본 거 보면은 사실 뭐 김정은을 해달라고 했는데 김정은이 아닌 이제 여자가 나와가지고 아, 이게 김정은을 잘못 쳐가지고 했나 해서 다시 해보니까 김정은을 이렇게 네, 트럼프랑 김정은이 이런 이미지가 바로 생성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팀쿡을 만들어 달라 했는데 아, 팀쿡이랑 비슷한데 조금 다르죠. 이런 이미지들. 그리고 인텔의 팻 겔싱어를 그려달라고 했는데 좀 다른 모습들이 나와요. 이것도 팻 겔싱어인데 좀 다른 모습들. 이건 마크 저커버그랑 일론 머스크랑 이제 한판 붙는 거 보여달라고 하니까 이런 거 나오고, 일론 머스크가 이제 스타쉽 조그만 거 타고 있는 걸 보여달라고 했더니 요건 일론 머스크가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조금은 좀 다르게 묘사를 잘 하면 할수록 다른 사람이랑 같이 뭔가 하게끔 엮어서 표현하면은 좀 잘 나오는 편인데, 그렇지 않으면은 일론 머스크도 약간 좀 어색한 느낌이 있긴 하더라고요. 좀 비슷하기도 하고. 이게 순다르 피차이와 팀 쿡인데 뭐 멀리서 보면 비슷할지 모르지만 약간 다른 느낌이 있죠, 확실히. 여러 가지 버전의 팀 쿡이고, 자, 시진핑과 푸틴은 둘 다 너무 잘 나오더라고요. <laughs> 계속 잘 나와. 이분들은 너무 잘 나와가지고 아, 이게 뭔가 이렇게 이러한 것들이 막 생성돼서 나가면 안 된다 이런 걱정이 좀 들더라고요. 저도 웃긴 했지만. 근데 또 이제 해외 커뮤니티에서 주목을 받는 게 이런 것들이 또 Grok이 잘 돼요. 자, strawberry에서 알이 몇 개냐 하면서 카운트를 하는데 딴 것들이 잘 안 되는 경우가 많거든요. 근데 이 strawberry 알이 3개다라고 정확하게 대답을 하고 있고, 그런 다음에 이것도 돼요. 예를 들어 9.9랑 9.11 비교했는데 9.11이 더 크다라고 대답하는 애들이 있거든요. 근데 이렇게 분석을 해가지고 아, 9.11보다 9.9가 더 크다라고 제대로 대답하는 거, 이런 것들도 아, Grok이 좀 제대로 학습이 됐구나라는 거를 판별할 수 있는 어떤 예시로서 지금 커뮤니티에 많이 돌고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 다른 사람들이 생성한 이미지도 살짝 살펴보면 재밌는 것들이 진짜 많거든요. 예를 들어 이분 같은 경우에는 Grok 2 미니가 나왔고 이거를 Flux의 리얼리티 모드랑 비교를 해본 거예요. 똑같은 Flux 모델인데 이 둘 중에 이게 리얼리티 모드고 Grok 안에서는 이렇게 나온다. 서로 다른 모델이니까 이제 이 두 개를 비슷한 인상인데 좀 서로 다르게 나온다라는 것들을 비교를 한 모습이 되어 있고요. Grok으로 생성된 이미지를 이렇게 영상으로 바로 만들어서 이제 활용하는 모습도 보였습니다. 그런 다음에 아, 울버린 그린 것 같은데 야, 이게 좀 그냥 닮은 사람 같죠? <laughs> 조금 아쉽습니다. 아, 아니구나. 이거 일론 머스크 as 울버린이구나. 일론 머스크인데 울버린처럼 만든 거네요. 그럼 되게 잘 만들었다. 이 정도가 된다라는 거죠. 더군다나 스티브 잡스 같은 경우에도 아이폰 들고 굉장히 이제 행복해 하는 모습. 스티브 잡스가 살짝 이제 살이 아직 좀 붙어 있을 때네요. 이런 것들도 만들 수가 있고, 푸틴이랑 이 헬보이랑 같이 팔씨름하는 장면이라던가. 근데 수학을 되게 잘하더라고요. 이게 Stokes theorem을 LaTeX으로 표현해달라고 했더니 이것도 잘 표현을 해줘요. 특화된 것만이 아니라는 거죠. 광범위하게 굉장히 잘한다라는 거를 보여주는 예시가 될 것 같고, 트럼프가 총 쏘는 거, 트럼프는 거의 그냥 트럼프처럼 거의 똑같게 그리는 걸 볼 수가 있고, 일론 머스크랑 아, 이거 저처럼 요거 하고 싶은 사람도 있었구나. 이렇게 서로 싸우는 모습들. 이거는 <laughs> 뭐죠? 일론 머스크랑 둘이 이제 옷 벗고 있는 모습이라던가. 근데 이것뿐만이 아니더라고요. 이렇게 심슨처럼 표현해주는 이런 것들도 잘 하고, 폴라로이드 느낌으로 이렇게도 너무 자연스럽게 잘 만들어줘가지고 이거 진짜 옛날에 있었던 그림처럼 잘 만들어준다라는 거죠. 근데 전 놀랍던 게 이 버락 오바마 있잖아요. 이 글자 보면은 이게 AI로 이제 생성됐는데 제대로 생성 안 돼서 뭉개진 거 보일 수가 있죠. 이 버락 오바마 전 대통령도 제대로 생성을 할 수 있고, 맥도날드도 이 세부적인 것들은 잘못 그렸는데 맥도날드 큰 간판은 제대로 생성을 하는 모습, 나이키도 에어 그냥 만들어버리죠. 그런 다음에 톰과 제리랑 코카콜라까지 이렇게까지 실제 브랜드까지도 이렇게 잘 생성을 할 수 있다. 이런 제약이 없다라는 거죠. 거기다가 이거는 좀, 이거는 <laughs> 너무 놀라네. 이런 것들을 이렇게 생성을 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제 뭔가 이미지로서 어떠한 것들을 판단하기에는 굉장히 경계를 해야 되는 세상이 확실히 온 것 같죠. 여기 같은 경우에 X 같은 경우에는 아예 이걸 만들어서 쓰라고 줘버리니까 좀 이제 살짝 무서운 부분들이 있고요. 사실 트위터가 순위로 치면은 이게 2024년 7월에 나온 랭킹인데 한 10위 정도 되는데, 이 트위터 X라는 거의 특성을 생각해 보면은 이 그로크의 강력함을 좀 이해를 할 수가 있거든요. 이 트위터의 가장 강력함을 보여줄 수 있는 논문이 있습니다. 5월에 나온 논문인데 The Speed of News in Twitter X vs Radio라는 논문이 아예 나왔어요. X에서 이 트윗을 하면서 굉장히 빠르게 소식이 전달되는 그런 속성을 가지다 보니까 이 핫한 뉴스는 이 X에서 굉장히 빠르게 뜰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트위터가 라디오에 비해서 더 빨리 유통이 된다라는 것도 있는데 훨씬 더 빨리 사라지고 더 부정적이고 격노하면서 트위터의 경로가 더 짧다라는 걸 발견했다라는 것을 분석한 논문이 되겠습니다. 즉 실시간 정보를 굉장히 빠르게 그리고 반응을 빨리 일으킨다라는 건 그만큼 인플루언서로서의 역할이 굉장히 크다라는 거죠. 파급력이 크다라는 걸 얘기를 하는 거죠. 근데 이게 AI와 결합됐다는 게 어떤 파급력을 가질 수가 있느냐? 이게 기본적으로 플랫폼 통합성이 있으니까 이 트위터를 쓰면서 바로바로 그록을 쓰는 이러한 효과를 일단 노리는 거죠. 그러면서 소셜 미디어 활동이랑 AI 기능을 동시에 할 수 있다는 그 이점은 당연히 있는 거고, 이미지를 막 생성할 수 있는 거, 제약 없이 생성할 수 있다는 거는 다른 이미지 생성기와 좀 차별화되는 부분이 있겠죠. 여러 가지 많이 걸어놓은 게 있잖아요. 특히 정치적 인물이라든가 뭔가 민감한 주제라든가 아니면 브랜드 같은 거 좀 생성하기 어려웠는데 요거를 생성하게끔 그냥 풀어줬다는 게 이것만 하더라도 굉장히 큰 차별점으로 작용을 할 거죠. 더군다나 지금 X 같은 경우에는 이 그록을 이용해가지고 검색 기능도 굉장히 확장을 하려고 지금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그리고 답변 기능이라든가 자동으로 데이터를 정리한다거나 게시물 분석하는 것들, 이런 것들 다 활용을 할 건데, 그것보다 더 무서운 것은 바로 실시간 데이터를 통합할 수 있다는 거죠. 이게 실시간 데이터를 통합한다는 게 보통 이제 RAG라는 방식을 사용한다거나 아니면 이제 웹에 있는 거 바로 서치해가지고 크롤링 해가지고 가져와서 대답을 해준다거나 이런 기능들이 지금 Perplexity AI라던가 아니면 뭐 GPT-4에서도 지원을 하고 있잖아요. 근데 트위터라는 거, X라는 이 플랫폼 자체가 워낙 뉴스를 빠르게 가장 먼저 가져오는 그 SNS 속성이 있기 때문에 걔네들을 실시간으로 바로 이렇게 가져올 수 있다라고 하면은 바로 이 들어가잖아요. 검색해서 얘네들을 트위터를 기반으로 해서 바로 가져오기 때문에 이거 자체의 시너지가 엄청나게 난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다른 것과 차별화되는 어떤 강력함을 가질 수 있다라는 게 되겠고, 그렇다고 해서 다른 기능이 뒤처지는 것이 아니니까 다른 사용자들을 이렇게 흡수시킬 수 있을 만한 그러한 강점을 가질 수 있다는 것이 되겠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은 이제 Grok 2의 출시와 관련해서 한번 내용을 분석을 해보았고, 이게 얼마나 파급력이 높을 수 있는지를 그 특징에 따라서 X라는 플랫폼의 속성을 제대로 살린 것이 아닌가 하는 그런 느낌이 있는데, 처음에는 일론 머스크가 그냥 장난으로 트위터 사가지고 X로 바꾸고 뭐 이런 줄 알았는데 그런 내용이 아니고 실제로 AI로서 뭔가 경쟁을 할 수 있을 만한 어떠한 강력함을 가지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AI 경쟁이 더 뜨거워지고 있는데요. 앞으로 소셜 미디어와 서치 그리고 생성형 AI까지 포괄적으로 이 플랫폼 싸움이 될 것 같아서 계속해서 잘 follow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안될공학 에러였습니다.